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음, 다섯 쪽에서 고리전 역사가 살아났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에, 삼국사 사십육 권에 있는 어, 상대사 시중장을 입증하는 동이전이 있기 때문에 에, 이걸 어, 동이전과 삼국사를 검토해 본 결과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부분은 동이전은 어, 황해 동쪽 기록이다, 이렇게 우리가 인식하고 있었는데, 에, 삼국사와 동이전은 아니다. 아시아를 에, 호령하던 우리 조상들의 기다, 기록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증거를 어, 다섯 장에 있는 걸로 간략하게 우선 표시를 했습니다. 예, 우선 삼국사 사십육 권에 있는 어, 상대사 시중장은 어, 내용이 그렇습니다. 동해지 밖에는 삼국인데 마한변한 진한이요, 마한은 고구려요, 변한은 백제요, 진한은 신라다. 여기까지는 일연이 인용을 했습니다. 다음에 고구려 백제가 전성할 때 강병 백만으로 남으로 오월을 침범하고 북으로 유연제노를 흔들어 장안국가의 큰, 어, 근심거리였다. 수나라 황실이 망한 것은 바로 요동을 정벌했기 때문이다 라는 음, 글입니다. 아, 이 글에서 우리는 어, 즉 황해 동쪽을 나타내지 않고 황해 서쪽을 나타내는 오월과 유연제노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일연은 어, 외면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입증하는 사료가 어떤가 하고 어떤 입증하는 사료는 남제서 어, 권 오십팔과 삼국지 후한서 등 어, 진화 십팔사 동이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에, 삼국사에 나오는 이 상대사 시중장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
동이전의 위치가 과연 어디인가를 규명하여 주는 그런 글입니다. 근데 어, 이런 이후에 이것이 동국통감, 동국통강제강, 동사강목 등에 나와 있어도 이걸 연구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에 우리는 이게 지정왕편에 있는 신라의 왕의 칭호가 변경하는 내용입니다. 원래 거서간, 차차옹, 마립간, 이사금 음, 이렇게 부르다가 아, 신라 왕이라고 이렇게 했다는 기록입니다. 그런데 최치원의 제작한 아, 제왕연대록에는 신라왕을 전부 다 왕이라는 호칭 말이지 다른 말은 쓴 적이 없다. 그래서 이게 이 삼국사 편찬팀들은 이것이 에, 말하자면 어, 높임말이 아닌 에, 낮춘 말이기 때문에 쓰지 않지 않았겠느냐라는 그런 어, 말입니다만은 저는 이제 다르게 해석을 했습니다. 상대사 시중장에 있는 고구려 백제가 남으로 오월을 평정하고 북으로 유엔전을 흔들었다면은 오월과 제노 사이에는 신라가 있었다. 그리고 마립간이라고 하다가 신라 왕이라고 했더니 신라도 있다. 두 신라를 나타낸 걸로 저는 보았습니다. 그럼 그런 증거 다른 데 있느냐? 어, 당세에 보면은 어, 구당세 이제 신구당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고구려 동쪽에 신라가 있고 마한 땅에 세워진 백제의 에, 동쪽에 신라가 있다. 그럼 이제 에, 굳이 고구려 동쪽에 있는 신라와 마한 땅에 세워진 백제 동쪽에 있다 신라가 있다라는 것을 굳이 왜 구별을 했겠습니까? 우리가 예, 알고 있는 사로국에서 출발한 어, 신라는 지금 유엔년의 오월 속에 있다면은 고구려 동쪽에 있는 신라는 오백삼 년에 독립하는 신라로 볼 수가 있다. 그러니까 마립간은 어, 고구려에서 독립한 신라의 어, 그 이전 왕호가 아니냐. 그 이제 어, 그것을 입증하는 자료가 이제 어, 가운데 있는 에, 구당서의 고구려에 나와 있는 간신이 있다라는 기록입니다.
이제 어, 우리가 이제 보통 북방의 그 부족들의 주, 지도자를 가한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렇다면 어, 마립간도 가한 중에 하나가 아니냐? 그럼 가한을 이 고구려 신으로 받들어졌다는 것은 이게 뭐냐면 어, 종묘사직을 허용한 가한 제도가 있다. 고구려 연방제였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마립간의 신라가 오백삼 년에 에, 마립간에서 신라왕이라고 했다는 것은 독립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 근데 삼국유사에서도 어, 신라가 둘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 어느 부분에 있냐면은 자장율사라는 단 한 사람의 스녀가 선덕여왕이라는 어, 신라왕을 만난 기록이 자장율사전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자장법사가 어, 오만인신편에 보면은 보청과 효명이라는 어, 아들을 둔 어, 신라왕으로 이제 정신대왕이 있다, 이렇게 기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유일하게 에, 한 인물이 에, 서로 다른 두 신라를 봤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요, 이제 글로서는 이제 두 신라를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만은 해신 장복으로 했을 때 이집트 박물관에서 발견한 지도에 신라가 두 신라로 표시된 지도가 발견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신라가 하나라고 알고 있던 어, 거기서부터 문제가 꼬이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분명히 이거 여기에 그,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 이제 낙랑에 대한 것도 지금 우리가 혼돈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련이 삼국유사를 썼을 때 에, 에, 낙랑국 항목을 두었습니다. 근데 내용은 하나라 낙랑군으로 채웠습니다. 그런데 낙랑국과 낙랑군은 전혀 다릅니다. 근데 여기서 어, 우리는 삼국사에서 어, 왕자 호동이 옥저를 어, 여행을 갔습니다. 그때 낙랑왕 최리를 만났습니다. 그 낙랑왕 최리는 순행을 나왔겠죠.
그런데 이제 낙랑왕 최리는 우리가 지금까지 말하자면 에, 낙랑군에서 얘기가 아니라 이건 낙랑왕 최리라고 분명히 되어 있는데, 이 낙랑왕 최리가 있을 때 진하에는 낙랑태수가 세 명이 바뀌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에, 낙랑태수 왕종과 아, 유헌이라는 두 사람이 에, 에, 이 바뀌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후한서에 나와 있는 이 낙랑군 기록은 고구리 남쪽에 있는 예의 서쪽에 있는 낙랑군입니다. 그리고 어, 옥저는 낙랑군, 어, 고구리 동쪽에 있습니다. 고구리 동쪽에 있는 옥저를 순행한 낙랑왕은 어, 옥저보다는 더 동쪽에 있든지 북쪽에 있든지 이렇게 해야 될까, 에, 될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낙랑왕과 아, 낙랑왕이 있는 낙랑국과 어, 낙랑군이 있는 태수가 있는 낙랑군은 사람으로 보면 오른손과 왼손으로 전혀 다른 구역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이걸 우리가 구분을 못했어요. 근데 요 다섯 장이 에, 낙랑군과 낙랑국을 구별할 수 있고, 어, 신라가 전부 다 왕이라고 했던 최치원에 쓴 신라와 마립간에서 왕이라고 친 신라가 따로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다섯 장의 에, 기록은 우리한테 대단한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록을 가지고 삼국사와 동이전을 다시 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에, 황해 동쪽에만 삼국이 있는 게 아니고 원래 삼국은 고구려, 백제, 신라는 유엘조, 유연제노 오월 지역에 있었고, 어, 마립간에서 어, 왕이라고 칭한 오백삼 년부터 어, 된 신라는 고구려에서 독립한 신라다. 예, 이렇게 에, 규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것을 이제 아, 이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서 계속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야, 오늘 이 시간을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